중구 골목골목 깃든 노포와 상점들은 화이트 칼라와 대비되며 소위 블루칼라라고 불리던 노동자들을 위한 곳으로 시작된 곳이 많다. 그러나 노동의 정취가 듬뿍 묻어나는 골목길들과 노포들이 새롭게 해석되어 중구는 더 이상 을을 상징하는 공간이 아니라 주체적으로 문화를 향유하고 보존하며 소통하는 공간이 되었다. 중구는 신세대와 구세대의 조화를 이루고 있다는 특징이 있다. 그 특성은 최근 들어 K-시민문화의 트렌드로 여겨진다. 요즘 대중적으로 사용되고 있는 힙하다라는 단어에 대한 사전적 정의는 존재하지 않지만 보통 힙하다는 말은 다른 것과 뚜렷하게 구분되는 고유의 개성을 지니고 있는데 과하거나 촌스럽지 않고 선망의 대상이 될 때 사용한다. 그런데 요즘 MZ세대들은 중구를 떠올리며 이 힙하다라는 단어를 사용한다. 철물점이 즐비한 복잡한 골목길과 삭막한 시멘트 건물들 사이에 아기자기하고 아늑한 이미지의 카페를 떠올리긴 쉽지 않다. 하지만 을지로에 존재하는 카페들은 이러한 이미지에 정면으로 대항하듯 아늑과 거리가 먼 차갑고 칙칙하다고 느껴지는 골목 곳곳에 존재한다. 카페에 어울릴 법한 장소에 카페를 차리거나 카페나 밥집 등을 차리기 위해 이 공간을 벗어나는 것이 아닌 공존을 택한 것이다. 평범한 상가 골목에 이렇다 할 간판이나 표지판도 없이 그대로 골목에 녹아있지만 막상 건물 안에 들어가면 이렇게 그럴듯한 음료와 음식이 있는 공간이 존재한다. 마찬가지로 좁은 골목길을 지나면 신식 건물 구조로 보기엔 어려운 카페가 등장한다. 한약방은 현재는 찾아보기 잘 어려운 정겨운 레트로 느낌을 주는 장소이고 그런 네이밍에 알맞은 분위기가 물씬 풍기지만 역시 도시 한복판에서 휴식을 주는 공간으로 자연스럽게 어우러진다. 내부 또한 옛스러워 일부러 이곳을 찾는 서울 각지 사람들과 심지어 외국인들도 찾기 어렵지 않다. 우리나라는 과거부터 팥을 활용한 디저트가 많았는데 팥 라떼와 모나카를 팔고 전통 간식인 양갱을 주메뉴로 팔고 있는 카페이다. 물 흐르듯 유려한 디자인과 초록과 주황이 어우러진 인테리어가 세련되면서도 따뜻하다.
중구는 이래서 좋은 것 같아요. 이런 특색 있는 카페도 많고 도심에 있는데 옛날 느낌도 나고 뉴트로를 잘 느낄 수 있는 공간이 어디에나 존재하니까 카페야말로 모두가 이용하는 공간이잖아요. 이런 방식으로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문화는 덧입혀질 수도 경제나 환경 자체가 바뀌고 발전함에 따라 아예 새롭게 등장할 수도 있다. 그러나 과거와 현재가 공존하며 옛것이라고 고유의 색을 보존하고 있어 그 자체로 독특하며 옛것이라고 무시당하는 것이 아니라 선망의 대상이 되고 있는 중구의 살아있는 곳곳이야말로 힙하다는 단어가 가장 잘 어울리는 공간이 아닐까?
세대가 조화를 이뤄 만들어내는 문화는 그 자체만으로 뜻깊다고 할 수 있다. 소통의 창구가 되어주는 문화와 그 문화를 담아내고 있는 공간을 느끼고 싶다면 중구에 들러보는 게 어떨까.